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김영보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상상력을 가지고 자연을 바라보고 우리 사회와 문화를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야기의 세계 속으로 함께 빠져보시죠. 포항공대 엔지니어링 대학원의 최호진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저희가 문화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예.
우리 문화 속에 수치와 체면 문화가 그렇게 깊숙하게 자리 잡고 있는 줄은 예전에 미처 몰랐네요.
아주 거북하지만은 언젠가나마 대면을 해야 되는 그 사실입니다.
<laughs> 우리 속에 어두운 면을 콕 짚어주시니까 부끄러워지고 또 불편해졌지만 그 과정을 거쳐서 또 발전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사실은 이 문제가 제가 하나님을 알고 계속 따라오는 문제거든요. 사실은.
아, 교수님이요.
이게 사실은 남의 얘기보다는 저 자신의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거에 대해서 깊은 좌절감도 많이 받고, 예를 들어서 꼭 질문을 해야 되는데 질문을 도무지 입이 안 떨어질 때, 그리고 시간을 놓칠 때, 그때 말할 수 없는 어떤 자괴감도 들고 여러 가지 있죠.
예. 그렇죠.
그래서 남의 일이라고 저는 생각 들잖아요.
네. 내가 여기서 손을 들고 질문하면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그렇죠.
욕하진 않을까?
예, 특별히 이 공과대학가가 공학자들은 이게 굉장히 더 심합니다.
맞습니다.
인문학을 했는 사람들은 그래도 좀 나은데, 그런 면에서는 이십일 세기를 와서 상당한 어떤 그런 문화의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문화에 대한 이야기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는 무엇인가요, 교수님?
예, 오늘도 좀 그, 그런 내용인데 오늘 주제는 왕입니다.
왕이요.
그렇습니다.
네. 어,
이십일 세기 오늘날에도 여전히 왕이 존재합니다.
오늘날에도요.
그렇습니다.
일단 우리나라에는 없고 바다 건너 일본에는 왕이 있고요. 교수님이 계시던 사우디아라비아에도 왕이 있죠.
그 나라는 왕국이니까.
어,
근데 제가 한국을 와보니까 여전히 제가 사십 년 전에 떠난 한, 마찬가지로 한국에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왕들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한국에 왕이 있다고요.
예.
어떤 왕인가요?
예를 들어서 우리 사회 곳곳에 갑과 을이 존재합니다.
아, 그렇죠.
예. 갑, 갑 중에서도 슈퍼갑도 있고 갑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laughs> 예.
저 자신을 보고 있으면 언뜻 언뜻 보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근데 갑이 되는 것 같으면 을을 인간 취급을 안 하게 돼버리고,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뭐고 하면 을이 되는 순간에 자기가 스스로 인간됨을 포기합니다.
음,
이게 저는 가장 마음이 아픈 그런 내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왕같이 군림하는 갑들이 많다라는 말씀이신데요.
네.
자, 오늘은 그럼 갑을 문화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건가요?
사실은 그렇습니다.
예. 이 땅에 계속 살아온 분들보다 외국에 살다가 오신 분들의 눈에 더 잘 보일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사실 저도 뭐 똑같은 입장입니다만 한 삼십육 년을 떨어져서 살다가 와서 그것도 저 자신도 마찬가지니까.
예.
그런데 딱 회사에 취직을 해가지고 거기에서 벌어지는 회의 시에 예를 들어서 일어나는 모든 현상을 보고 있으면 완전히 쇼크 상태죠.
네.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어, 예를 들어서 회의를 참석했을 때 거기에서 어, 상사가 그 부하 직원에 대해서 사실은 막 대하는 어떤 그런 걸 느끼지 않습니까?
한 번씩 아주 뭐 무시무시할 때가 있죠.
근데 그 내용은 사실은 거의 어, 경계선이 불분명하죠.
어,
예를 들어서 미국이나 심지어 모슬렘권에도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런가요?
그게, 그게 개인적으로 둘이 있을 때는 충분하게 가능하겠죠. 그렇지만은 조금이라도 남하고 관계 있을 때, 그게 회의석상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적인 자리에서는
공적인 자리에서 남을 무안을 주는 것 같으면, 예를 들어 사우디 같으면 나중에 와서 암살한다든지 생명이 위험해도 그 문화권에서는 당연하게 받아들인다는 말이에요.
암살을 하나요? 오.
그래서 저는 이런 저 발주처 얘기를 하고 중동 얘기를 할 때 꼭 그 얘기를 합니다. 아주 좀 좋지 않은 얘기가 있는 것 같으면 개인적으로 얘기를 하지. 절대 공정상에서는 화를 내지 마라.
우리 사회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갑과 을의 문화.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직장 내 상급자와 하급자.
한국에서 소위 갑의 행세를 하는 그런 어, 집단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
그렇죠.
사실은 이거 한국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겠죠. 그 전통의 갑을 관계, 시어머니와 며느리.
그렇죠?
물론 지금은 많이 바뀌었습니다만.
어, 지금은 철저하게 바뀌었어요.
<laughs>
사실은 십 년 내지 십오 년 전만 해도 정신과 병원에 거의 다가 며느리가 찾아왔대요.
예.
근데 지금은 며느리는 하나도 안 보이고 시어머니만 찾아온답니다.
철저하게 바뀌었네요.
그래서 어떤 문화적인 변화가 있는 거는 지금 사실입니다.
갑을 관계라는 말 자체가 법률 관계에서 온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계약서에 갑은 나오죠.
갑은 뭘 하고? 어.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소위 갑을 관계를 갖다가 어떤 식으로 풀어나가나 하는 거는 굉장히 공사에 영향 줄 뿐만 아니라 청취자분도 어떤 사업을 할 때 굉장히 영향을 줍니다.
그렇죠.
우리가 흔히 아는 소위 뭐 윈윈이나 상생한다 하는 말 속에는 갑을 관계가 존재를 하지 않습니다. 엄밀한 의미에서.
음.
그런데 우리는 끊임없이 동업자 의식을 강조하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 중독 수준이거든요. 갑을 관계라는 게.
예.
지난번엔 수치 문화지만 그것도 중독 상태고.
권력은 중독이잖아요. 예.
중독이니까 어쩔 수 없이 사실은 내 몸속에서 풍기는 걸 갖다가 의식하지 않는 것 같으면 아마 그렇게 행동을 할 거예요.
네.
그리고 예를 들어서 하도업자와 관계를 할 때 제가 그런 경우를 본 적이 있습니다만 하도업자들이 이 공사를 하려고 하면 오천만 불이 필요하다. 그러면 우리 측에서는 어떻든지 값을 깎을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문제는 어디 있는가 하면 그게 끝나는 것 같으면 좋아요.
그래서 서로 간에 한 번 오천만 불짜리를 삼천만 불에 계약하는 걸 제가 봤는데, 그러면 그 계약한 사람은 보너스를 받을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그게 일이 시작되면 그 사람들이 제공하는 일의 질적인 내용이 어떻겠습니까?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 공사가 사실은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먼 장래를 내다볼 때는 우리가 아는 해답대로 동업자의식이 필요하고 상생하는 능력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예. 갑을 관계가 처음에는 좋아 보이고 편해 보이지만 결국에는 커다란 손실로 본인에게 다가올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이시네요.
이게 지금 건설 회사에서는 흔히 있는 건데 클레임이라고 합니다. 클레임을 건다. 어떤 관계이든지 예를 들어서 공사를 해주고 뭐 해, 받는 입장이라도 그렇고 서로 간에 클레임을 걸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이 공사가 어떤 식이 잘못됐다. 그래서 돈으로 배상하라든지 이런 게 사실은 큰 분쟁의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서 갑을 관계로 어떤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 같으면 반드시 사람은 총량의 법칙이 있습니다. 내가 열을 당하는 것 같으면 꼭 열을 갖다가 뺏어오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근본적인 의, 내용은 뭐가 그 당사자가 가지고 있는 상대방에 대한 태도나 존경심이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음.
그런 의미에서 상대방을 정말 한 사람의 동업자로 생각하는 그 위치로 끌어올려 주지 않으면 그 결과에 대해서는 해결하기 쉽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식당업을 하는데 손님이 와가지고 뭐 손톱이 들어있다든지 머리카락이 들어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주인이 해야 할 행동은 뭐겠습니까?
예.
거기서, 거기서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동원해가지고 내용은 사실은 알 수 없잖아요.
사과를 해야죠.
그 사람이 지금 손톱을 일부러 집어넣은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흙을 집어넣은지도 모르거든요. 어떤 이유든지 그 상태에서 악화를 시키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거기서 와서 정중하게 주인이 나와서 그 매점의 제일 점장이 나와서 사과를 하는 것 같으면 그거는 컴플레인에 속합니다. 컴플레인 하는 말은 불만, 불평에 속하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클레임 하는 말은 법적인 논쟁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하나님 안에서 정말 상대방을 사랑을 하는 것 같으면 컴플레인을 컴플레인, 불평은 불만에서 그칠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런 게 아니고 나는 갑이고 네가 을인 것 같으면 이게 어디로 튈지 모릅니다.
예.
그리고 특히 지금같이 에스엔에스가 굉장히 발달했지 않습니까? 지금은 약자가 순간적으로 슈퍼 갑으로 등장할 수 있는 사회가 됐어요.
예.
녹음을 한다든지 사진을 찍는다든지, 저는 그게 겁이 나서 그렇게 하라고 얘기보다는 근본적으로 어떤 일을 처리하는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일을 처리하는 건 저는 훨씬 결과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갑과 을이라는 관점을 좋은 동역자, 좋은 친구라는 관점으로 변화시킬 수만 있다면 우리는 참 많은 것을 얻어낼 수 있겠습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오늘은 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속에 숨어있는 갑을 문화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찬양 한 곡 듣고 돌아옵니다.
일어나라 소년, 너는 무엇 때문에 힘없이 쓰러져 있는가? 주님의 꿈을 잃어버린 네 모습 부끄러운가?
일어나라 소년, 너의 반복된 죄로 이제는 무감각한 건가? 무엇이 주의 꿈을 멀게 하는지 알고 있는가?
너의 온갖 세상 방법으론 이룰 수 없지만
너를 비워 이루게 하실
주님을 믿어봐.
일어나라 소년, 너는 창과 검 없어도 이길 수 있어. 이제 주의 성령으로 어둠의 세력을 힘써 싸워 이겨라.
너의 온갖 세상 방법으론 이룰 수 없지만
너 너를 비워 이루게 하실
주님을 믿어봐.
일어나라 소년,
너는 창과 검
없어도 이길 수 있어. 이제 주의 성령으로 어둠의 세력을 힘써 싸워 이겨라. 너의 꿈 이루신 주님을 의지해 오직 주님만 넌 다시 시작해야 다시 시작해. 일어나라 소년, 넌 창과 검 없어도 이길 수 있어. 이제 주의 성령으로, 오직 주의 성령으로 어둠의 세력을 힘써 싸워 이겨라. 일어나라 소년, 일어나라, 너는 창과 검 없어도 이길 수 있어. 주의 성령으로 오직 성령으로 어둠의 세력을 힘써 싸워 이겨 세상의 무거움 모두 벗어버려 미래를 향하여 힘껏 달려나가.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오늘은 왕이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교수님, 모든 문화에는 장점과 단점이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다면 이 갑을 문화의 경우에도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아, 갑을 관계가 단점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오해입니다.
아, 장점도 있어요?
어, 그럼요. 예를 들어서 갑을 문화가 가장 매력적인 요인은 오늘날 한국인에게 경제적인 풍요를 가져왔기 때문입니다.
어,
왜 그런가 하면 사실은 갑을, 어떤 갑을 관계라 하는 말은 어떤 면, 사실은 우리가 어떤 수직적인 관계라든지 어떤 일을 처리해 가는데 순서가 분명하지 않으면 좀 곤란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다.
많습니다.
뭐 성경을 읽어보시다가 어, 예를 들어 아내들아 뭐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에베소서. 그 다음에 남편들아 이렇게 얘기하죠. 어떤 분은 왜 남편들아를 먼저 얘기 안 하고 <laughs> 아내들아 먼저 얘기했노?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어차피 동시에 두 마디를 할 수 없으시니까 우리가 이해를 못하니까 어떤 순서를 정해놓고 하는 거에 분명해요.
예.
그래서 어떤 질서가 있는 거는 분명합니다. 그래서 질서가 있게 되는 것 같으면 사실은 우리 같이 영리한 두뇌와 동양 문화의 중심인 질서를 통해서 최소한의 노력으로 최대한의 이익을 가져주는 것은 사실입니다.
네. 시간을 굉장히 단축해 준다는 말씀이죠.
단축해주고 그 다음에 그 갈등으로 인해 가지고 생기는 그 방계되는 효과를 갖다가 철저하게 없애줄 수 있죠.
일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
그럼요. 자원 낭비와 또 계층 간의 상처를 효과적으로 줄이는 효과가 탁월했습니다.
예. 그런데 그게 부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갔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었고요.
사실은 서양이 이삼백 년 동안에 시민계급 투쟁으로 쟁취한 산업혁명이라든지 그 후에 오는 걸 갖다가 우리는 사십 년 만에 이뤘잖아요. 그만큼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이 문화의 장점은 대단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걸 거꾸로 한번 해보면 말이에요. 갑을 문화에서 어떤 수직적인 관계라든지 이런 골격이 안 된 나라가 과연 이런 문화, 경제적인 독립을 이룰 수 있을까 이 얘기하면 그거는 보통 힘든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사실은 우리 같이 이런 골격이 있는 사람이 보완을 하는 게 제가 봤을 때 훨씬 쉽다고 생각돼요.
예.
그렇지 않는 것 같으면 불란서 혁명할 때 하루에 만 명씩 죽었거든요.
네.
그런 많은 피해 대가가 필요하지 않으면서 저희들은 가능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프랑스 혁명은 소위 을의 반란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중세시대 때 몇천 년 동안 축적된 그 모든 소위 숨어있던 에너지가 폭발을 한 거죠.
예.
그런 면에서 한국적인 시스템은 제가 봐서는 굉장히 보정만 하는 것 같으면 엄청난 지구, 지금보다도 두 배 이상의 소위 국가 경쟁력이 있는 그런 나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이십일 세기로 와서는 아직도 갑을 문화가 이제 사라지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런가 하면 우리가 물론 중독 상태도 있지만 이게 굉장히 편리합니다.
예. 자기가 할 일을 이렇게 하나만 후배한테 시켜도 참 편하더라고요.
그 어마어마한 사랑의 관계로 정리될 수 있죠.
<laughs> 예.
근데 이런 것을 갖다가 지금 이후로로 정당화하는 거는 저는 봐서 어, 시대적인 요구에 합당치는 않다고 봐요.
그렇습니다. 우리 시대의 소위 왕노릇, 갑질이라고 표현이 되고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개선해 나가면 좋겠습니까?
사실은 왕도는 없을 것 같습니다만 문화가 변하는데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렇지만은 저희들이 일단 생활 속에서 지금같이 살아가는 것 같으면 통증이 올 겁니다.
예.
근데 통증이 올 때 그것을 정당하게 흡수하는 거하고 그것을 피해가는 거하고 다른 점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런 갑을관계로 살다가 어떤 문제가 반드시 생길 겁니다.
예.
그 문제가 생길 때 그 문제를 있는 대로 인정을 하고 그 통증이 일어나는 아픔 있잖아요. 저도 사실은 불편한 게 싫거든요.
그렇죠.
그 불편함이 싫은 가운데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방향으로 가지 말고 이렇게 가라 얘기할 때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예.
그러면 사실은 열매를 봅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이 한국을 와서 어떤 관계에 있어 가지고 뭐 이제 나이도 그렇지만은 항상 하나님을 보는 관점에서 해결하고 싶거든요.
예.
그리고 사우디 있을 때도 그렇고 그 사람들하고 얘기를 대화를 하든지 했을 때 막히는 점이 참 많죠. 그렇지만은 제가 그 사람이 가-, 얘기하는 그 말이나 어떤 관계나 그 사람들이 어떤 그런 위치를 생각하지 않고 항상 동등되게 얘기를 하는 버릇이 붙으니까 그분들이 헤어지고 나서 항상 생각을 하고 그 얘기를 해요.
어.
그래서 저는 그런 면에서 어떤 자극이나 격려가 있다고 나는 생각하거든요.
예.
근데 만약 우리도 사회적으로 마찬가지로 갑을 관계에서 다른 관계로 계약을 하고 그다음에 하도업자나 내보다가 훨씬 권력이 약한 사람을 해보면 틀림없이 거기에 따라오는 유익함이 있을 겁니다. 그리 되면 그때부터는 가속도가 붙는 거죠.
예. 자, 미국 같은 나라에서는 이런 갑을 관계가 우리처럼 심각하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런 문제는 대화거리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게 미국이라 하는 문화나 그다음에 유럽도 마찬가지, 기독교적인 나라에서는 심지어 사우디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그냥 공식적으로 갑을관계라 하는 얘기는 그냥 갑을관계예요. 근데 그 속을 들여다봤을 때 우리 같은 어떤 걸 복선을 깔고 있나 하면 전혀 그렇진 않아요.
예.
그 사람들은 눈이 하나님 눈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인간은 평등하고 생각하는 그게 근본적으로 깔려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는 벌써 그 문화가 소위 식탁 문화라든지 가정에서 벌써 다 끝나고 교육이 끝나고 나온 거죠. 그런데 저희들은 사실은 또 좋은 점이 이 나이 많은 분들한테 대접을 한다거나 공손하거나 그다음에 버스를 탔을 때 자리를 양보하는 건 그 사람들은 억지로 배워야 겨우 될 거 할 건도 있잖아요.
공손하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는 좀 마찬가지로 생각합니다.
예. 또 우리나라에서 갑을 문화가 확산된 계기 중에 하나가 저는 이 남자들이 모두가 다 한 번씩 다녀오는 군대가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사실은 군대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죠.
갑을 문화의 결정체 아니겠습니까?
아, 그건 뭐, 뭐.
<laughs>
근데 사실 그것만 생각하면 갑을 문화의 장단점이 다 나오죠.
음.
예를 들어 저 딱 전투가 붙었는데 누가 제일 먼저 앞으로 나가야 되거든요.
그걸 토론으로 결정할 수는 없으니까요.
오, <laughs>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장단점이 다 있으니까 우리가 단점만 보완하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데요, 사실은 제가 최근에 얘기를 들었는데 삼성전자를 위협하고 있는 화웨이 얘기입니다.
아, 중국의 전자업체.
전 사실은 뭐 인도가 경제적으로 더 발달할지 중국이 더 발달할지 뭐 이런 얘기를 가끔 저희들이 개인적인 석상에서 얘기합니다만은 저는 중국은 힘들다고 생각했는 이유가 워낙 관료주의에다가 전체주의고 공산주의고 어떤 권위주의적인 그런 게 꽉 찼고 민주주의가 없고 그저 대신에 거기서 기생하는 게 부정이지 않습니까?
네. 부정부패가 많죠.
근데 인도도 물론 거의 비슷한 줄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인도는 오랫동안 영국 통치를 받아서 그런지 그 사람들은 엄청 민주주의입니다.
그렇죠.
어떤 면에서는. 그 어느 게 옳다 그러다기보다도 어떤 속박되고 갇힌 사회에서 일어나는 거는 사실은 이십일 세기에 부합되진 않아요. 근데 제가 최근에 읽은 신문기자는 저는 굉장히 쇼크를 받았어요.
어.
지금 삼성전자 스마트폰을 동일하게 만들어내려고 하는 중국에 있는 화웨이 얘기입니다.
예.
그 화웨이의 런칭페이라는 회장이 직원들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진실이 관철돼야 화웨이에 충실한다는 제목 이메일에서 우리는 일반 직원과 고위 임원이 진실을 말하는 것을 장려한다. 진실은 조직 관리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 하지만 거짓말은 관리를 복잡하게 만들고 비용을 높이는 요인이 된다. 이 내용은 뭐고 아마, 아마 화웨이 내의 사원 한 사람이 그 사원이 아마 내부 고발을 했던가 봐요.
예. 아, 사내의 부조리를 고발했군요.
내용은 저는 전혀 신문에 언급된 거 없는데 아마 자기들은 알겠죠. 근데 그것을 고발했어요. 근데 저도 생각에 만약 이런 게 삼성전자나 한국 회사에서 가능할까? 아마 영화에는 가능한 것 같아요.
저희도 종종 양심 선언이나 또 어떤 폭로가 등장하는데 그 좋게만 보진 않잖아요.
그런 걸 갖다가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면 배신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조직에 대한 배신이죠.
예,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우리는 사실은 믿음을 저버리는 거는 그게 어떠한 행동이라든지 좀 부정적으로 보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민주주의가 되려면 내부 고발이 없으면 안 돼요.
어, 어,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래서 고발을 장려한다 하는 얘기를 하는 제가 동시에 제 마음속에 그 배신 아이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 어떤 그런 양면성 속에서 있는 살아가는 환경인데, 제가 여기서 쇼크를 먹은 이유는 만일 중국 화웨이가 정말 말단부터 정말 저것을 관철시키고 싶다 이렇게 내되는 것 같으면 중국 자체가 어마어마한 집단이 된다고 나 저는 생각이 돼요.
어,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도 저런 식의 어떤 문화가 이루어질 수 있을까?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럼 얼마만큼 그 문화가 이루어지기까지 어마어마한 통증을 우리가 견딜 수 있을까?
네.
과연 그 통증을 견딜 수 있을까? 전 사실은 제가 생각하는 게 갑을 문화나 수직 문화나 이 불편하잖아요.
그렇죠.
그 불편함을 갖다가 거스르게 되는 것 같으면 엄청난 통증이 따라옵니다. 중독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중독을 끊, 끊는 거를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거든요.
맞습니다.
누구나 다 중독에서 벗어나고 싶죠. 그렇지만 그 중독에서 벗어나는 순간, 그 생각을 하는 순간부터 통증이 밀어닥칩니다. 근데 그 통증을 어느 정도의 시간까지 견뎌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걸 견디주기 위해서 사회가 도와줘야 되고 개인이 도와줘야 되고 사랑하는 사람이 도와줘야 되는데 그것을 견딜 수가 있나 이런 얘기입니다.
예. 건전한 목소리를 고통스럽지만 경청하고 들어주고 그것을 감내하라. 이런 것들이 자유롭게 이루어지는 토양이 형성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데 이건 참 어려운 얘기네요.
아니, 사실은 이거는 불가능에 가까운 얘기입니다.
예.
예를 들어서 크리스찬이라 하잖아요. 크리스찬 하는 말은 사실은 그리스도의 사람이라 이런 말이거든요. 그리스도의 사람이라 하는 말은 글자 그대로 예수님이 살아갔던 삶을 뒤쫓아가는 사람, 예수님의 발자국이 있으면 그 발자국에 내 발을 놓는 사람, 뭐 이런 걸 갖다가 문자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는데, 그럼 우리가 만일 정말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싶다 하는 것 같으면 사실은 제일 먼저 일어나야 될 게 배신을 당하는 겁니다.
그렇죠. 음.
그러고 불편함을 갖다가 있는 대로 느껴줘야 돼요. 그 시간을 얼마나 짧게 하면 좋겠죠. 뭐 일 초 만에 그게 싹 가면 좋지만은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그런 하나님만 아시는 그 과정이 있습니다. 그 통증을 겪어가는 거. 저는 오히려 아픔을 어떻게 견디는가, 그게 믿음의 핵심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그럼 우리는 그걸 넘어서 가지고 어느 날 열매를 보고 싶은데, 그거보다는 그걸 어떤 식의 오케이, 내가 믿음으로 살고 싶다 하면 그 통증을 어떻게 견디는지.
우리 사회의 희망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교회 내에도 크고 작은 또 변형된 갑을 문화가 존재하는 게 사실이잖아요.
어, 그렇죠. 우리 삶 속에서 교회에서도 그 사실은 우리가 그대로 교회의 멤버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에서는 어쩔 수 없는 그 풍기는 냄새라든지 그게 어떤 행동 거지가 나온다고 봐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가는 답이 금방 나옵니다. 그거에 대한 불편함 쪽으로 우리가 어떻게 따라갈 수 있는가, 그거에 대해서 영성이 결정된다고 봐요.
예. 우리가 권위주의를 몰아내면서 우리에게 있어야 할 권위까지 무너졌다라는 말을 듣곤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갑을 문화를 극복하는 과정에서도 건전한 관계의 질서까지 무너지진 않을지 또 우려가 되는 것도 사실인데요.
근데 자그마한 것부터 저는 한번 실천을 한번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돼요.
작은 것부터요.
예, 작은 것부터, 아주 작은 것부터. 예를 들어서 오늘부터 영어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 일기를 영어로 쓴다거나 <laughs> 그런 어떤 작은 일부터 내만 알 수 있는 그 작은 일을 시작하는 거, 저는 그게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갑들을 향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자신을 향한 이야기로 잘 적용했으면 하는 마음이네요. 우리에게 있어 진정한 왕은 오직 한 분, 하나님뿐이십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오늘 순서를 마칩니다. 포항공과대학교 엔지니어링 대학원의 최호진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